베타 붕괴는요, 일단 이 식을 외우세요. 어, 이건, 이건 외워야 됩니다. 자, 베타 붕괴 언제 일어나는지 볼게요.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는 반응입니다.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는데 다른 건 몰라도 전하는 바뀌기 전후가 유지돼야 됩니다. 양성자 전하가 플러스 일이니까 이걸 맞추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인 전자가 함께 방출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외웠죠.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는 반응입니다. 어, 양성자는요, 아, 양, 이게 전자는요, 어, 일반적으로 전자는 당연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반물질인 반중성미자가 함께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걸 왜 제가 설명하냐면요, 여기 중성미자가 나오는지 반중성미자가 나오는지 헷갈려요, 상당히요. 그래서 얘가 반물질이 아니니까 반물질이 함께 나온다 라고 기억을 하세요. 자, 이거 정리합니다. 자, 베타 붕괴는요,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이유는 왜? 중성자가 많으니까. 당연히 중성자 과잉핵종의 경우 발생하겠죠. 자, 중성자 과잉핵종이니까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전하를 맞추기 위해서 음전자가 나갑니다. 음전자는 일반적으로 존재하는 물질이고요. 이 일반적으로 존재하는 물질이 반물질인 반중성미자와 함께 방출됩니다. 자, 이 반물질의 반, 이게 반물질 표시입니다. 어, 당연히 중성자가 없어진 대신 양성자가 생겼으니까 원자번호 일이 증가했겠죠. 그렇지만 질량수는 같을 겁니다. 중성자가 없어진 대신 양성자는 늘어났으니까. 이게 베타 붕괴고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베타는 에너지, 에너지 볼게요. 붕괴 전후 어, 질량이 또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 질량 감소만큼 베타선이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런데 방출이 두 개가 됐어요. 베타선과 반중성미자가 함께 방출됐으니까 에너지를 둘이 나눠 갖습니다. 이건 어떻게 구별하냐면요, 양성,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뀐 거, 이 부분은요, 핵 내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핵 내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굳이 이 양성자가 방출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방출된 건요, 이거 두 개입니다. 베타선과 반중성미자. 얘들이 서로 에너지를 나눠가는 겁니다. 얼마를 나눠가느냐? 영부터 백까지 얼마가, 얼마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얘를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 질량 감소가 만약에 백이라고 할게요. 백의 에너지를, 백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를 갖는다라고 하면요. 베타선이 영일 수도 있고 얘 영이면은 반중성미자는 백이겠죠. 오십일 대 사십구일 수도 있고요. 삼일 대 구십칠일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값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연속 스펙트럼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단 참고사항, 이 베타선이 다 모아놓으니까 대략 평균 에너지는 최대 에너지의 한 삼분의 일이더라 라는 게 뭐 알려진 사실입니다. 어, 왜 이걸 중요하냐면요. 앞으로 문제풀이를 할 때 평균 에너지를 집어내야 될 문제에다는 최대 에너지를 주고요. 최대 에너지가 필요한 문제는 평균 에너지를 줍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환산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것을 언급하는 겁니다.